문제, 문제를 잘 읽어야 돼. 무슨 길이의 합이야?
둘,
둘레. 그럼 얘는 뭐만 필요해?
달,
어, 닮은 비만 찾아내면 끝이야. 닮은 비. 첫째 항 A 구해졌지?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의 둘레 얼마야? 이 곱하기 사잖아. 어? 아니 처음 사각형의 둘레 얼마냐고. 팔이잖아. 팔. 그렇다고 했어. 이제 R만 구하면 되네. 그럼 봐라, 두 번째 만들어진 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정사각형이네. 그러니까 봐라, 요 길이 얼마야? 중점 연결은 일이잖아.
일, 일,
여기 얼마야? 일이죠. 이 길이 얼마인가요? 루트 이. 끝났어. 닮은 비는 뭐야? 한 변의 이 대 얼마? 루트 이. 이로 나눠. 이게 뭐라고? 이게 R이 된 거죠. 따라서 길이의 합이니까 일 마이너스 R분의 A 대입할 거야. 일 빼기 이분의 루트 이의 첫째 항 얼마? 팔.
다 풀었어요.
이 곱해버려. 이, 십육. 이 곱해서 분모 분자에 유리화한다. 그러니까 분모 사 빼기니까 이분의 십육, 이 플러스 루트 이. 팔에 가로 풀어도 되고 안 풀어도 상관없어. 끝이야, 끝. 팔십이 번 직사각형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했네. 자, 그러니까 여기 지금 첫 번째 있는 놈 있죠, 요놈. 여기 피엔으로 보면 돼. 피엔. 이놈의 좌표를 n, 첫 번째 n이면 이게 피투니까 이놈이 피투야. 얘는 뭐라고 쓰면 돼? 그치? 이놈의 넓이 구할 거야. 넓이는 어떻게 구해야 돼? 가로 곱하기 세로를 구해야지. 그냥 가로의 길이 얼마야? 오른쪽에서 왼쪽 빼면 돼. 가로의 길이 일이네. 왜? m 플러스 m 뺐으니까. 세로의 길이는 위에서 아래 빼면 되지. 세로의 길이 뭐야? m 빼기 이 빼기 m 플러스 일분의 이 아니야? 이게 세로의 길이. 따라서 직사각형의 넓이 에스엔이 뭐야? m분의 이 빼기 m 플러스 일분의 뭐가 된다? 이가 되겠죠.
끝났지 뭐. 이거 뭐로 묶이냐? 이로 묶이잖아? 아주 이쁘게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따라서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스엔. 됐어? 어떻게 풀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이의 k분의 일 빼기 k 플러스 일분의 일 풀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이 앞으로 빼고, 자, 바로 시그마 푼다. 이 뺐다 앞으로 시그마 푼다고. 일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중간 생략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남는 거 limit 무한대로 갈 때 두 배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최종적인 거 영이잖아. 그래서 얘는 완벽한 수원에 관한 문제이긴 한데 마지막에 급수를 바꿨기 때문에 이제 미적분이 되는 건데 결국 에이엔을 구하는 거지 교점의 개수 구하는 문제다. 교점. 그럼 얘는 반드시 그래프를 그려봐야겠네. 그래프 못 그리면 못 푸는 수원인데 일단 그림을 그리기 전에 연습을 좀 해볼 거야. 첫 번째 주어진 n분의 절대값 x 그래프. n은 자연수면 첫 번째 그래프 n이 일일 때, n이 일일 때 그래프 어떻게 그려져? 절대값 x. n이 이면 어떤 그래프 그려져? y equal 이분의 절대값 x. n이 삼이면 어떤 그래프? y equal 삼분의 절대. 이런 식으로 그릴 거야. 두 번째 그리기 전에 연습. y equal 절대값 전체 씌웠어. 자, 그래서 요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 거야? 일단 y equal sin 파이 x 그래프를 그리지. 맞아? 그려서 x축 아래를 뭐 해야 돼? 걷어 올려야 돼. y equal 절대값이 없는 그래프를 먼저 그려서 전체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이 그래프를 그린 후 x축 아래 부분을 뭐 해야 돼? 위로 걷어 올려. 아래 부분을 위로 걷어 올린다.
이렇게 쉽게 표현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일단 우리는 sin 파이 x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첫 번째 알아야 할 거 뭐야? 주기 알아야지, 주기. 주기 어떻게 구한다고 해? 사인의 주기는 이 파이, x의 계수로 나눠라. 그러니까 주기는 얼마야? 이였어. 자, 이제 그래프 그리러 간다. 자, 혹시 또 모를까봐 치역은 어떻게 돼? 치역? 치역? 여기 앞에 일이죠? 그러니까 치역 y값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만 그려지는 거야. 다 했네. 이제 그림 그리러 간다. 자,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이, 삼, 사 쭉 있겠지. 이쪽도 마찬가지. 자, 이제 먼저 요 그래프를 그릴 거야. 요 그래프를. 자, sin 파이 x 그래프 그린다. 파이, sin 파이 주기가 얼마라고? 이라고. sin 파이 x 그래프는 아직 실선으로 그리지 마봐. 요렇게. 됐어요? 이게 sin 파이 x 그래프. 또 이쪽도 그려지겠지? 자, 아직 절대값을 안 씌운 그래프야. 자, 요렇게 그려지고. 또 이쪽도 마찬가지죠? 이쪽도 마찬가지. 자, 요렇게 그려졌다. 자, 이제 절대값을 확 씌웠어. 어떻게 하라고? X축 아래 부분을 뭐하라? 걷어 올리라고 했지? 자, 그래서 완성된 그래프 그립니다. X축 아래에 있는 놈. 얘는 그대로. X축 아래 걷어 올려. 얘 그대로. X축 아래 걷어 올려. 자, 빨간색 그래프가 완성된 요 그래프죠. 걷어 올려. 그러니까 우리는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에이엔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수열이잖아. 수열. 개수로 갈 거라고. 예를 들어서 개수로. 자, 첫 번째 y equal n분의 x 그래프. n이 일일 때야. 어떤 그래프 그리면 돼? 절대값 x 그래프 그래야지. 절대값 x 그래프. y equal 절대값. 일일 때 일이지. 마이너스 일일 때도 일이니까 여기서 그래프는 잘 봐.
이거 그린 거야. 만나는 교점이 몇 개인가 세라. 하나, 둘, 몇 개야? 세 개. 첫 번째 세 개네. 만나는 교점 몇 개라고? 세 개. 두 번째 그림 그립니다. 두 번째. 자, 이번에는 n이 이니까 이분의 x. x가 이일 때 일을 지나죠? 요점 지나네. 요점 마이너스 일 대 일. 그러니까 그림은 이렇게 그려지죠. 만나는 교점 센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y 꼴 이분의 절대값 x의 교점 몇 개 나왔다고? 일곱 개. 그죠? 한 번 더 가보면 되지. 이제 한 번만 더 가면 돼. 자, 이번, 이번에는 y 꼴 얼마? 삼분의 절대값 x 그래프 그릴 거야. 삼분의. 삼일 대 일인 거지. 요점 지나야 돼. 그림이 조금 흐트러졌네. 삼일 대 여기. 이쪽은 마이너스 요점 지나야죠. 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몇 개라고? 더 안 해봐도 되겠죠? 첫 번, 첫째 항이 삼, 두 번째가 칠, 그 다음에 열하나. 뭐 한 거야? 플러스 사 한 거야? 그 다음 누구겠어? 그러면 이제 십오가 되겠죠? 요렇게. 우리 뭐 구할 거야? 이 수열의 일반항 에이엔만 구하면. 공차가 사고 첫째 항이 삼인 등차 수열. 불러 사 엔 끝. 아, 이건 문제는 이 그림만 그려내는 문제야. 그림만 그려내면 일반항 구해졌다고. 에이엔이. 자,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일도 미리 구해놓을게요. 얘는 사 엔 플러스 삼이지. 다 했어. 이제 푼다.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 사 엔 빼기 일분의 n 플러스 일 사 엔 플러스 삼분의 일. 뭐야? 완벽한 부분분수에 관한 문제죠. 부분분수. 그래서 아, 마무리는 이제 부분분수. 아주 좋은 문제라고. 출제 유력한 문제. 아, 세 가지. 수원에서 그래프 그릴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수열 파트에서 일반항 구해야 되고, 마무리는 급수잖아. 급수.
갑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써봐. B 빼기 A 부분 쓴다. B 빼기 A 하면 얼마야? 사분의 일이야? 응. 사분의 일 아니라고? 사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 빼기 사 케이 플러스 삼분의 일 아닌가요? B 빼기 A분의 일, A분의 일, B분의 한 거잖아. 풀면 되네. 사분의 일 미리 빼자. 사분의 일 빼고 바로 풀어버리면 돼. 시그마 푼다. K에 일 집어넣어. 얼마야? 삼분의 일, 칠분의 일. 이 집어넣어. 칠분의 일, 십일분의 일. 바로 없어지네. 하나 더 해볼게요. 삼 여, 십일분의 일, 십오분의 일. 제일 마지막 사 엠 빼기 일 빼기 다 맞았어 너?
네?
다 맞아?
아, 하나씩 틀렸어요.
하나씩 틀렸다고. 두 번째 푸는 건데 틀린 게 또 있다고? 어떻게 하지 이거? 응? 풀었던 문제 아니냐?
네.
아니라고?
아니, 아니, 맞아요.
정신을 잘 차리고 풀어야지. 됐어? 가.
네.
자, 마무리 여기로 갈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사분의 일에 삼분의 일 빼기 사 엔 플러스 삼분의 일. 따라 답은 얼마야? 십이분의 일. 됐어? 부분분수야. 마무리는 부분분수.